위성 영상의 일기도를 분석하여 보겠습니다. 신의주 부근의 1025 헥토파스칼 이동성 고기압이, 중국 남부 내륙에도 고기압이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사할린 동쪽에 있는 960 헥토파스칼의 강력한 저기압 세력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태풍급 저기압으로서 인천, 포항에는 초속 12m의 강풍이 불었습니다. 지진 소식입니다. 어제 16시 34분에 규모 6.2 지진이 일본 홋카이도 아사히카와시 동북동쪽 592km 해역에서 발생하였습니다. 깊이는 10km입니다. 특보사항입니다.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경보가, 남해 동부와 동해안에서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어서 높은 파도가 일고 있습니다. 동해안과 경북, 경남 해안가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으며 강원도, 충북, 경기도 동부, 경북 북부, 경남 서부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바다에는 바람이 부는 관계로 항해하는 선박이나 조업하는 어선은 안전 운행하여 주시고 안전한 항구로 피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의 최저기온과 최고기온, 체감온도, 내일의 최저기온과 최고기온, 체감온도는 그림과 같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은 기온이 많이 올라가네요. 오늘 14일은 아침부터 전국이 맑다가 차츰 구름이 들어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추운 날이 다시 돌아왔네요. 13일만 조금 온도가 올라갔으나 다시 추워졌습니다. 아침 기온은 춘천 영하 14도, 제주 4도이며 낮 기온은 서울 2도, 대구 7도가 됩니다. 내일 15일 날씨는 중부와 서해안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며 종일 눈비가 내리겠네요. 그러나 남부와 경상권은 맑거나 구름이 지나가는 날이 됩니다. 아침 기온은 수원 영하 2도, 대전 1도, 목포 3도이며 낮 기온은 원주 4도, 대구 10도이며 부산 13도가 됩니다. 천리안 위성의 영상을 보면 서해로부터 맑아져 오나 서해안에는 구름이 형성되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동해에는 찬바람이 해상을 지나가면서 해기차로 구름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극지에서의 보조일기도를 보면 극지 저기압이 동시베리아로 내려오고 있고요. 베링해에는 고기압이 발생해 있습니다. 대서양 쪽으로도 음의 진동이 일어나고 있네요. 가장 추운 곳이 시베리아와 오크츠크해로서 영하 43도입니다. 극제트기류는 사행을 그리면서 불고 있네요. 일기도를 보겠습니다. 중국 내륙의 1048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상하이 부근의 1032 헥토파스칼의 이동성 고기압이 우리나라로 확장하고 있으며 동해에는 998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구름을 형성하여 시속 50km 속도로 동진하고 있네요.
사할린에는 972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북동진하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부근에는 한대 제트기류가 통과하고 있으며 아열대 제트기류는 고기압을 이어주면서 동으로 불어가고 있습니다. 3000m 상공의 대기 움직임을 보면 중국 내륙에 고기압이 있으며 사할린 동쪽의 저기압 사이에 서고 동저 형태를 무너뜨리지 않고 있어 찬 공기가 우리나라 상공을 통해 동으로 흘러가고 있네요. 우리나라 주변에는 찬 공기가 하강하기에 몹시 추운 날이 됩니다. 구름을 나타낸 영상을 보겠습니다. 오늘도 서해상에서 구름이 만들어져 들어오며 일본 동쪽에는 강력한 저기압이 극저기압과 동조하여 강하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의 기온 변화는 예측이 아주 어렵습니다. 16일 금요일 날씨는 이동성 고기압이 통과하는 관계로 전국이 맑으며 바람도 거의 불지 않는 날이 됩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원주 영하 3도, 세종 영하 2도, 제주 8도이며 낮 기온은 강릉 11도, 전주 8도, 여수 10도가 됩니다. 17일 토요일 날씨는 전국이 하루 종일 맑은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은 춘천 영하 4도, 강릉 2도, 창원 2도이며 낮 기온은 청주 8도, 전주 7도, 부산 13도가 됩니다. 18일 일요일 날씨는 하루 종일 맑은 날이 됩니다. 이동성 고기압이 지나가는 날이라 기온도 많이 올라 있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춘천 영하 5도, 대전 영하 2도, 광주 1도이며 낮 기온은 원주 6도, 세종 7도, 여수 11도가 됩니다. 19일 일요일 날씨는 맑은 날로부터 시작되며 기온도 많이 올라 있습니다. 삼한 사온의 날씨를 보이고 있네요. 대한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겨울도 지나가고 있네요. 아침 기온은 수원 영하 4도, 전주 0도, 창원 1도이며 낮 기온은 춘천 3도, 대전 4도, 울산 9도가 됩니다. 20일 월요일 날씨는 전국이 구름이 지나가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며 기온은 많이 올라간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춘천 영하 5도, 강릉 0도, 대전 영하 2도이며 낮 기온은 서울 2도, 청주 2도, 창원 9도가 됩니다. 18일부터 223까지의 날씨는 맑은 날이 이어지겠으며 월요일 낮부터 기온이 낮아져 20일 아침은 영하 12도, 낮 기온은 영하 4도이며 23일까지 영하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금년에는 대한 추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특히 변득스러운 날이니 건강 챙기시는 한 주가 되도록 합시다. 이상 오늘의 기상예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